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슈퍼로봇대전 X가 새로 나오잖아요. 이 게임을 제가 옛날부터 갖고 있었는데, 예, 제보를 보고 생각해보니까 이게 제목이 X더라고, 이것도. <laughs> 예, 발시온에 네오그랑존. <laughs> 뭐야, 저런 게 나왔었니? 사이바스타. <laughs> 진짜 나오잖아, X. 쟤 진짜 X에 나오잖아. 예언자 게임이야, 예언자. 예언자야, 이거. 예언자가 만들었어. 예. 이거 보세요. 제목이 X잖아. 어? 초급 기인대전 X. <laughs> 예언자 게임이었어, 이제 보니까. 예. 재미없어서 처박아 놨었는데, 이제 블로그에 리플이 있더라고요. 예. 대만에서 만든 슈퍼로봇대전 X가 있다. 봤더니만 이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제 잘됐다. 이제 흐름을 타고 해보자. 예, 해보자. 제1화 도망자. 뚠뚠뚠뚠뚠 SOS 신호를 받는다. 뭐 그런 얘기 같아. 중국어는 잘 몰라요. 이제 한자라서 사전 보고 하면 해석이 되는데 올테가. 예. 예. 너는 이미 도망을 못 간다. 예. 항복해라 뭐 그런 소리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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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레즈 함장. 예. 식별 불가능 기체가 뭐 그런 소리 같아. 뭐 넘어가. 예. 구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 구조를 우선하라 브라이트. 예. 예. 뭐 전원 일종 전투 배치 뭐 그런 소리인 것 같아. 그런 소리요. <laughs> 의외로 본격적이야. 이거 예언자. 야, 아야! 대기가 돼버렸어. 뭐야 이거 상태. 왜 세이라가 건담에 타고 있어? 세이라가 왜 아무로가 아니고? 공격이 되네? 사거리 아무도 없는데 왜 나가? 이거 그 사람들이 만든 것 같아. 슈퍼 포켓몬 대전. 아무로가 세겠죠? 예. 아무로다. 리가지. 리가지. 집중 가속. 야, 이거 본격적이야, 게임이. 생각보다 본격적이야. 설마 이거를 다 깨달은 사람은 없겠지. 안 닿잖아. 지휘 같은 건 없구나. 없어. 에? 야, 보급이 돼! <laughs> 원래? 아가마가 보급이 돼. 이럴 수가. 뭐야. 명중이 안 맞아. 왜 지건담이야? 야, 왜 부금이 지건담? 아수시에버죠, 이거. 슈퍼로봇 대전 A 주인공. 예언자 게임이었어. 이러다 진짜 엑셀 같은 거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블라인드 스카이. 아, 공격력이 약하다. 피하는 건 잘 피하는데 공격이 약하다. 뭐야 이거 아무로야? 응. 역시 건담하면 이거지. 삽상한 사. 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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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왜 반격할 때 음악이 끊어져? 뜬. 역시 건담하면 이거야. 저 위에도 있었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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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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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이거나 다 깨볼까? <laughs> 이걸 다 깨봐? 한번? 해봐? 이야, 의외로 본격적이야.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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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뚠, 뚠. 아씨, 왜 이렇게 많어? 야, 어차피 엑셀이 안 맞으니까 엑셀만 있으면 이건 다 잡게 돼 있는데. 예. 근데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문제지, 이게. 그게 문제네. 짜증나네. 예, 안다, 안다. 예. 광선포. 리가지 광선포. 뜬, 뜬, 떠떠러, 떠떠떠떠떠, 뜬, 뜬. 일단 아무로로 다 잡아봐. 야, 격이 달로! 야, 세이라랑 엑셀이랑 격이 달로. 연방의 하얀 괴수. 괴수야. 괴수가 간다. 뜬, 뜬, 뜨든. 뭐, 이거 뭐, 어차피 맞지를 않는데, 뭐, 세이브나 하자. 쓸, 얘라는 거죠, 쓸. 뚜루루루. 아, 왜 자꾸 세이라를. 아무로랑 상대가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야. AI가 똑똑해. AI가 아주 똑똑하다. 내가 포청천 때도 느꼈지만 이제 중국의 AI 기술력이 뛰어나다. 중국이 참 AI를 잘 만들어. 인간이 이길 수가 없어, 중국이 만든 건. 중국 게임의 인공지능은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요. 구글보다 뛰어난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자꾸 브라이트를. 회복이 되고 있어. <laughs> 콜로니에 올려놨더니만. 야, 이러면은 무조건 이건 이기는 거 아니야. 무조건 이기네. 회복이 되는데. 이거밖에 안 나는데. 뚠, 뚠, 야, 거기다 저기 말이야. 최대한 사거리 밖에서 치는 전략을 쓰고 있어. 인공지능이 아주, 에? 야, 인공지능이 아주 뛰어나. 어이, S7에 이런 무기가 있어. 야, 이거 요새 수로대보다 저게 인공지능이 뛰어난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건담하고 이제 엑셀로 잡아라, 이거 같아. 또로로로로로로로로. 한방. 근데 시간이 너무 걸린다, 이거. 하자. 브라이트를 빼야 되겠어. 아무로랑 엑셀로 잡아야지 안 되겠어. 시간이 너무 걸려. 오, 연출 봐. 시대를 초월했어. 에? 슈퍼로봇 대전 컴팩트보다 연출이 좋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네. 얘네들을 빼놔. 뚜루루루. 야, 정신기를 쓸 필요도 없다, 이거. 아, 왜 브라이트를 노려? 야, 전함만 노리는 거 봐. 인공지능의 상태가? 야, 요새 수로대보다 더 똑똑하잖아. 야, 장난 아니야, 이거. 약한 애들만 노리고 있어, 애들이. 그것도 사거리 밖에서. 대단한 인공지능. 각공지능. 엑셀. 에. 아, 아무로구나. 엑셀이 아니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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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헤이. 호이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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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야, 저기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뚜루루루루루루루. EN이 마이너스 30이지만 뭐 그냥 빨리 없애는 게. 왜냐면 콜로니에 있으면 회복이 되거든. 일단 1스테이지 깨보자, 한번. 예, 편집. 아니, 저기 말이야. 아무로를 안 노려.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기 세면은 공격을 안 하나봐. 슈퍼로봇 대전 제2야? 인공지능의 상태가 너무 놀라워. 너무 놀라워. 지금 난 경악하고 있어. 예, 이거는 그냥 돔인데 일반병이 타고 있나봐. 이제 저 밑에 있는 놈이 세요. 올테가가 타고 있어. 밑에 있는 놈이 세. 요 놈이 세. 예, 올테가. 매수 아니야 이거? 예, 그러네. <laughs> 아, 가이아였지? 아, 예, 이제. 아, 헷갈렸어. 이거 가이아지? 가이아 올테가 메수지. 예, 헷갈렸어요. 아, 진짜. 건담을 까먹으면 어떡해. 필살기. 오! <laughs> 오! 오, 연출. 오. 오, 카스 세이버. 아니, 이 사실을 이제 알았네. 나 맨 처음에 얘 보고 올테가라 그랬잖아. 아, 지금 건담도 까먹었어. 나 큰일 났어. 검은 사면성. 응, 깼다. 가자. 가자! 얘가 아무로보다 세네, 엑셀이. 기력이 올라가니까. 기력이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예, 이게 안 나갔거든, 아까까지? 이제 나가는. 갓셀. 야, 얘가 제일 세네. 뚜뚜뚜뚜뚜. 오, 깼어요. 깼습니다. 레벨 5. 왜 안 깨져? 오, 인터미션. 승무원. 기체개조. 난 더 하고 싶지 않은데? 무기개조. 무기개조. 이거 센데, 이거. 뭐, 제한 같은 거 없냐? 아, 필살이 20이 돼야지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아, 크리가 필살이구나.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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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오, EN도 안 달어, 이거. 야, 그럼 이게 이득 아니야? 그러네? 이게 이득인데? 이거 완전 센데, 이거? 개조를 합시다. 야, 왜 이렇게 해자야? 완전 해자. 오, 세이브. 가자. 2화. 응, 뭐야, 이게. 의문의 부대. 뭐 어쩌라고요. 오, 출격. 두루두둔, 두루두둔, 둔. 응? 출격 어떻게 해요? 됐다. 응. 토레즈. 응. 응. 뭐야, 이게.
뭐 새로 아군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 왜 안 나와? 뭐야, 얘들만 가지고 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왜 벌써 게스트가 나와? 에? 이거 게스트 아니야? 왜 2화부터 게스트? 원래? 이상하네? 아, 예. 얘를 개조해놨으므로 얘로 간다. 가속. 뚜루룬 뚜. 얘로 거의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거의. 뚜룬 뚜 뚜루루루루루. 기력이란 개념이 없기 때문에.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가로이카 아니야 이거? 에헤. 뭐 새로운 유니트가 좀 나와줘야지 이게 재밌지, 보는 사람이. 왜 아무도 없냐? 세이라가 너무 약해. 얘는 너무 약해요. 아휴, 봉인. 몰라. 그냥 가. 어차피 아무로는 안 맞습니다. 가자! 아니, 아무로를 노리네, 이제는. 이놈들이 그러니까 센 놈을 안 노려. 안 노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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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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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흐이, 시원. 얘들이 자쿠보다 약한데? 야, 자쿠보다 약해, 얘들. 야, 계속 아무로를 노리네, 이게. 아무로 맞으면 어떡해? 아이, 너 그런 놈이 아니었잖아, 어? 허이. 이엔을 아끼지 말자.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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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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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엑셀을 노린다. 그냥 있는 걸 다 써줘. 날려버려. 뚜루루루루루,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헤이! 아장! 하자. 오, 가셀. 가셀 아니냐, 이거? 야, 1화만 깨니까 좀 편하네. 이거는 가셀이 그냥, 에이, 왜 가셀을 또 안 노려? 아, 진짜 약한 놈만 노려, 얘들.
날려버려! 뚜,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날려버려! 아, 진짜. 에헤. 게임의 상태가, 가속밖에 없어. 뚜, 뚜. 예, 좀 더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지? 헤이. 가자. 날려버려! 가자. 뚜뚜루뚜뚜. 아자. 뚜, 뚜. 아, 여기를 아무로로 처리하자. 에? 이거 애매한데? 애매해. 아무로로 처리를 한다. 뚠, 뚠, 뚠. 뭐 새로운 유닛이 안 나오냐, 이 게임? 뚜르. 새로운 유닛 안 나오냐? 아, 진. 뚜, 뚜. 응? 아니, 건담 무기가 그렇게 약하지 않은데? 아니, 보급을 한다. 경험치를 주네. 넘어가. 그냥 해. 아직 할만해. 가. 암호로 가라. 아니, 보급이, 야, 수리야? 이엔이 차는 거 아니었어? 엘레? 수리였단 말이야, 이거? 아니, 수리랑 보급을 착각하면 어떡해? 수로대를 만드는 사람이. 야, 보급하니까 수리가 됐잖아. 이엔을 채워야지. 아, 이것들이 진짜. 그럼 이엔은 어떻게 채워? 나 저 괜히 개조했잖아, 그러면. 이엔은 턴이 지나면 차는데, 잔타는 안 찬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야, 이것들? 에헤. 아니, 에? 아니, 뭐야, 이게? 엘레? 어이가 없네, 진짜.
날려버려라. 예, 지금 상태가 이렇죠? 예, 2104, EN 85 보급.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가 보자. EN도 차네? 해자. 야, 수로대랑 완전 다른. 예? 이 사람들한테 수로대를 만들라고 하세요. 이 사람들을 스카웃을 해. 이 사람들을 스카웃 하세요, 제발. 혁명. 수리랑 보급이 동시에 돼. 갓급. 맞아. 확실히 개조가 좀 되니까 쉽구나. 애들이 금방금방 없어져요. 요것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겠다. 한방! 가자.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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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가자. 어이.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예, 그러면 합시다. 아니, 엑셀이 너무 세. 근데 뭐, 새로운 동료 안 나오냐, 이거? 엑셀이 너무 세. 이거만 쓰면 끝나. 예. 예, 소드 브레이크! 가자, 소드 브레이크. 이게 너무 세. 이걸로 먹고 살아, 얘는. 소드 브레이크. 아, 왜 벌써 HP 8000짜리 족이 나와? 벌써 8000이야, 어떡해. 세다, 이놈. 이거 장난이 아니야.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에이. 이거 괜찮을까? 어? 이거 좀 그렇지 않냐, 이거? 예, 섬광이 있기 때문에 섬광을 계속 써가면서 버티면 아마 이거 충분히 잡을 수가 있다. 가자! 가자! 야치! 아, 모자라. 모자라! 피함. 뚜뚜루뚜뚜루뚜, 뚜뚜루뚜뚜. 가자. 가자! 아, 맞추질 못하네. 아, 진짜. 가자! 뚜루뚜뚜루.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신뢰가 있어. 신뢰. 브라이트 함장에 신뢰가 있어. 가자. 소드 브레이크.
아자, 갓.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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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뭐, 충분히 이건 잡고도 남는다. 섬광. 야, 보급해도 기력도 안 떨어지고 보급이 갓이야. 갓급. 가자! 쓸어버려. 깼다. 1편보단 쉬웠어. 무기를 개조해야 돼, 그러니까. 레벨 8. 기체 성능, 그런 거 필요 없고. 뚜루루, 운동성을 조금 개조하고. 뭐하냐, 나 이 게임 진심으로 깰 생각이야, 나? 아니거든요? 안 깰 거거든? 아씨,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아니, 저 완전 갓인데? 예. 아, 기체 성능이나 더 개조해. 아, 나 왜 이렇게 이런 게임을 진지하게 하고 있지, 나는? 예, 됐어요. 나는 왜 이런 걸 진지하게 하고 있지? 맞아. 예, 금색의 광휘. 또 뭐야, 이거. 이 게임 설마 세 개로 버티는 거야, 끝까지? 새로운 유닛이 안 나와? 왜 계속 검은 사면성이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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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크아트로! 백식! 신용, 이거는 슈퍼로봇 대전 X에 크아트로가 나온다는 소리야? 에? 예언이 아닐까, 사실. 이거 예언 아니야? 이 사람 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 나이팅게일 타고? 그렇잖아. 하이뉴가 나오는데 나이팅게일이 안 나올 리가 없잖아. 이 사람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사람 나와가지고 지레코의 라라 닮은 애 있잖아. 걔랑 같이 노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응. 뭐야, 이거. 아, 힘 조절, 힘 조절. 응, 봐주기. 예, 그런데 게임이 재미가 없어요. 예, 이번에는 백식을 본 걸로 만족을 하자. 예, 백식을 본 걸로 만족을 해. 예, 그럼 끝.